대우에서 나온 IQ1000 PC, 요거는 중동에 수출됐던 걸 내가 이베이에서 구해온 거긴 하지만 이 IQ1000이나 2000 PC가 복각판으로 나왔으면 정말 좋겠는데, 이 C64 요것도 나온 지 꽤 된 제품이고 내가 이 키보드 안 눌러지는 거를 이렇게 몇 개만 눌러지게 개조를 해놨었는데 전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렸다는 PC C64 IQ 시리즈가 이런 복각으로 나왔으면 참 좋겠는데, 뭐 그래도 정말 최고 디자인 중에 하나였던 영국의 PC 스펙트럼 ZX의 복각판 더 스펙트럼이 드디어 도착을 했다. 이야, 기대되네. 근데 이게 복각판인데 너무 큰 거 아닌가? 오, 정말 크네. 오히려 좋지. 개조하기 좋을 테니까. 안녕하세요, 닥터케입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시켜드렸었던 대우의 IQ1000 중동 그리고 아프리카로 나갔었던 퍼펙트 PC죠. 자, 여기 이렇게 대우라고 써 있습니다. 네. 과거에는 PC들이 이렇게 키보드 안에 내장되어 있었던 형태였죠. 초창기의 PC들 대부분 이런 PC들이었죠. C64도 마찬가지고, 요거는 이제 복각기로 제가 구매했던 제품이고, 과거에 이러한 PC들 제가 지난번에 캠브리지 컴퓨터 박물관에 가서 이런 종류의 PC들 많이 보여드렸었죠. 대부분의 PC들이 다 있었지만 캠브리지 출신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주로 많이 있었죠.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싱클레어사에서 만들어진 스펙트럼 ZX라든가 BBC 마이크로 이런 제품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초창기 PC들 매니아 분들 중에서는 아직도 많이 소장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시려면 캠브리지 박물관에 가보시면 정말 체험도 할 수 있고 많이 볼 수도 있고, 제 영상에서도 많이 다뤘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ZX 스펙트럼의 복각판 더 스펙트럼입니다. C64의 복각판인 더 64 미니, 그리고 풀 사이즈의 C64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타리 컴퓨터도 복각판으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나온 것이 바로 이 더 스펙트럼입니다. 이 제품은 이렇게 미니라고 안 써져 있기 때문에 풀 사이즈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 스펙트럼 한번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풀 사이즈인지 정확히 알 수가 없지만 제가 박물관에서 보았던 그 사이즈가 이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조금 더 컸던 것 같기도 하고, 구성품은 또 진짜 네, 레트로 스타일의 사용 설명서, 한글이 없군요. 이 박스에는 HDMI 케이블 그리고 Type-C 전원 케이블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은 48개의 게임이 안에 내장되어 있습니다. 스펙트럼 국내에서 뭐 그렇게 흔하게 사용했던 그런 컴퓨터가 아니라서 다 낯선 게임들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더 호빈 요거는 좀 들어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USB를 통해서 다운로드 받은 게임들을 여기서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더 스펙트럼의 원본인 ZX Spectrum 원래 사양을 한번 살펴보면 CPU는 Z80A 3.5MHz의 CPU가 사용되었고 메모리 16, 48KB 또는 128KB의 메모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당시에 메모리 가격이 상당히 비쌌기 때문에 기본 모델이 16KB 메모리 모델이었고 나중에 이제 128KB 모델이 나왔을 때는 게임 수준도 C64나 MSX1 정도 수준으로 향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제품이 국내에서도 또 들어온 게 있었는데 삼성전자에서 SPC 650이라는 이름으로 판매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한글 입출력도 안 되고 자체적으로 개발한 소프트웨어도 없고 그래서 뭐 당연히 한국에서는 망했죠. 저도 뭐 SPC 650이라는 제품 뭐 들어본 적도 없는데 검색을 해보면 그래도 아직까지 그 제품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습니다. 정말 뭐 레어템이겠죠. 그리고 이렇게 우측 하단에 이렇게 무지개는 아니지만 빨로 노파 이렇게 컬러 띠를 두르고 있는 것은 그 당시 게임들이 대부분 단색이었죠. 단색 모니터로 보는 게임이었는데 스펙트럼 ZX에서는 컬러로 즐길 수 있게 되어서 이렇게 무지개 띠를 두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레트로라고 써 있는데 이 복각기의 제조사가 레트로 게임스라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5V 1A로 작동하기 때문에 요즘 나온 제품이니까 아마 고전류 방지 장치는 뭐 되어 있겠죠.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5V 2A 이하의 충전기 혹은 PC의 USB 포트에서 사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 제품에 어댑터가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요즘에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다 보호 장치는 되어 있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포트, 홈 버튼도 있네요. 홈으로 가는 것이. 그리고 USB 포트가 4개, 720p에 HDMI 출력이 되고 5V 그리고 전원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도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실제 사이즈 가로 233, 완전히 일치하는 사이즈네요. 14.4. 네, 이렇게 완전 일치하는 풀 사이즈입니다. 뭐 여기 이렇게 여러 명령어들이 써 있어서 그 당시에 프로그래밍 할 때 아마 사용이 편하게 이렇게 돼 있었던 것 같은데, 사용 편의성 이런 거는 당시에도 악명이 높던 그런 컴퓨터죠. 아무래도 싱클레어사가 저렴하게 많은 사람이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제품을 만드는 회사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지금 봐서는 디자인 정말 심플하고 개인적으로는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입니다. 네, 이 C64 비교해봐도 디자인은 뭐 정말 예쁘죠. 모니터에 연결해서 플레이하기 전에 네, 한번 또 안을 봐야겠죠.
네, 아주 간단히 이렇게 열립니다. 무게추가 이렇게 4개가 들어있고, 키보드 이게 지금 58 매트릭스인데 58, 58, 40, 39개 키. 이러면 요거 잘하면 프로그래밍으로 키보드 사용할 수 있게끔 아두이노나 틴시보드를 이용해서 요 키보드 프로그래밍 하는 거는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본체가 있고 SK 하이닉스 제품이 들어가 있고, 이거는 CPU를 보려고 했는데 쿨링 패드가 너무 강력하게 붙어 있어서 뭐 요거 떼다가 고장 날 것 같아서 일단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고, 네, 여기 이렇게 버튼이 있는 걸 봐서는 burning tool을 이용해서 커펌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또 성능이 어느 정도 될지를 몰라서. 네, 그리고 여기 보면 5V D- D 플러스 GND 요 4개를 연결하면 이 허브와 키보드가 USB 타입으로 작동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개조는 정말 쉽겠죠. 프로그래밍 할 필요도 없이. 제품 개조하게 되면 나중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내부 구조까지 살펴봤고 이제 다시 조립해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네, 이 키보드 사용, 이 매트릭스 프로그래밍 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지금은 어렵겠지만 요거 한번 연결해 볼까요? 여기만 연결하면 키보드로 작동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쉽게 작동이 되진 않겠지만 여기 이렇게 칩이 있기 때문에 잘하면 USB 케이블만 연결해도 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그러면 바로 이 내부에 그냥 뭐 라즈베리 파이 같은 뭐 혹은 오렌지 파이, 뭐 라드사 이런 거 넣어서 그냥 바로 컴퓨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400, 500 이런 것처럼 되는 거죠. 근데 훨씬 더 레트로스럽고 유니크한 그런 PC가 탄생이 되는 거죠. 네, 한번 자, 과연 될지 이게. 자, 한번 PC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RTX 4060 Ti 그래픽 독과 결합된 카다스 마인드 미니 PC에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역전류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요 본체와의 연결은 빼고 일단, 자, USB 연결되는 소리는 났는데 과연 자, 한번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World H E O. 오, 네, 됩니다. 백스페이스가 어떤 거, 이건가요? 아, 이게 아니, 근데 이 위에 있는 걸 쓰려면, 네, 아무튼 Hello. 아, 이게 또 배열이 좀 달라서 그런데 뭐 되긴 됩니다.
그때 그 감성으로, 와, 1, 2, 3, 4. 아, 그런데 이게 뒤로 가기 뭐 이런 게, 이런 걸 어떻게 써야 될지, 이게 이 화살표는 그럼 어떻게, 화살표, 아, 이게 문제네요. 아, 네, 대문자도 되고, 네, 콤마를 어떻게, 콤마는, 아, 이게 <laughs> 네, 좀 쉽지는 않지만 어쨌든 그때 그 감성으로, 아, 네, 어쨌든 뭐 이렇게 마우스로 사용하면 뭐 지우기 뭐 이런 거, 잘라내기 뭐 이런 걸로 지워야죠. 진짜 레트로 PC를 아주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키보드 프로그래밍 하지 않고, 아, 네, 여기 그냥 요거 납땜 4포인트만 하고 이 USB를 여기 뭐 라즈베리 파이나 이런 데 이렇게 꽂아주면 되는 거죠. 여기다 라즈베리 파이 놓고. 네, 근데 생각보다 뭐 그렇게 공간이 크질 않아서 라즈베리 파이 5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쿨링 팬이 크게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정말 쉽게 개조할 수 있죠. 요것만 이렇게 되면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은 누구나 하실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한 수준이기 때문에 이거 이제 리눅스나 뭐 그런 PC로 만드는 거, 아, 네, 정말 간단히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게다가 이 사이즈도 풀 사이즈라 정말 좋죠. 네, 여기까지만 봐도 정말 만족스러운데 그래도 게임은 한번 해봐야 되겠죠. 자, 그럼 한번 켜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언어 선택이 나오고 영어 M이 select군요. M. 네, 그리고 B. 아, 네, 쉽지가 않습니다. 네, 그리고 M. 네, 요걸로는 또 됩니다. 이렇게. 아, 그냥 눌러도 되는군요. 이런 상황에서는 그냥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M. 자, 이렇게 부팅이 되었습니다. Alien Girl. 이 화살표로 이렇게 여기 4개 요걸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Ant Attack, Army Move. 아, 네, 그래픽. 뭐 지금 즐길 수 있는 게임은 아니죠. 이 칼라띠 제가 자세한 설명은 안 드렸는데 해상도는 256에 192 그리고 15컬러가 지원된다고 합니다. 네, 요 15컬러로 되는 게임들입니다. 자, 뭐 빨리빨리 보죠. 아발론. 네, 거의 뭐 처음 보는 게임들이죠. 페어라이트, 파이어 로드, 풋볼 매니저? 네, 이 FM인가요 이게? Freddy Hardest, The Great Escape, Head Over Heel. 단색 게임들도 있네요. Highway Encounter. 아, 이게 호빗이군요. 컬러가 진짜 몇 컬러 안 되는데. Horace Goes King, The Road of Midnight. 제목은 정말 거창하고 썸네일도 화려한데, 아, 네, 이런 게임이네요. Manic Miner. 네, 요거는 뭐 로드런너 비슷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아, 축구 게임이 좀 많이 있군요. 역시 축구의 나라 영국답게. 매치데이 2.
Movie, 이건 또 뭔가요? Nodes of Yesod. 네, 발음도 어려운데. Penetrator. 요거는 스크램블 아닌가요? 스크램블 짝퉁인 것 같은데. 네, Pantis, Phoenix, Piracles, Quadrantron. 아, 요거는 그래픽이 상당히 좋네요. Shovel Adventure. 썸네일도 상당히 좋고. 네, 그리고 게임 화면도 이렇게 계속 바뀌는 게 요런 거는 정말 신경 많이 쓴 것 같습니다. School Days, Snake Escape, Star Strike 2, Target Renegade. 오, 요거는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까요? 네, 컨트롤 옵션. 아, 1번 키보드, Define key. 아, 이게 여기서 설정을 할 수가 있네요. 네, left, right, down, up, hit, H. 아, 이거 뭐 EP까지 설정을 해야 되는지. 네. 자, 움직임 좋은데요. 어이씨. 아, 이거 쿠니오 아닌가요? 쿠니오? 날라차기가 있는데. 네, 근데 생각보다 뭐 프레임도 높은 것 같고 잘 만든 것 같습니다. 뭐 당시에는 재밌게 했을 것 같습니다. 오, 뒤차기도 있네요. 오, 잡기도 있네요. <laughs> 네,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이거 카라데 아닌가요, 이거? 네, 요런 게임들이 재밌는 게 많이 있네요. 오, 네, 제목도 뭐 영화 제목처럼 Where Time Stood Still. 1번으로 나와 있는 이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 Alien Girl. 뭔가 음악도 상당히 긴장감이 넘치는. 이게 이동이 아니, 야, 이거 뭐 에일리언 아이솔레이션처럼 정말 한 방에 가는 Kill the Queen. 네, Alien Queen을 잡는 게임인데, 네, 키가 상당히 어렵네요. 네, 아, 이게 이렇게 돼 있고 위로 올라가는 건 또 이쪽이고, 네, 와, 아이고, 그래도 한 판은 깨야죠, 아무리 어려워도. 오, 네, 아, 이게 깬 게 아니군요. 막 화살표가 AQOP라 뭐 할 수가 없네요. 자, 뭐 이게 제일 재밌는 <laughs> 게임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렇게 뭐 지금으로서는 뭐 정말 즐기기 힘든 게임들인데, 뭐 대표작으로 또 넣어놓은 것들이 이런 것들이라서 그 당시 추억이 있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값진 그런 복각기가 되겠고, 또 저처럼 이 디자인 정말 마음에 들어서 하나 갖고 싶었던 분들, 뭐 그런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뭐 USB를 통해서 롬 파일을 구해서 뭐 그런 게임들도 추가로 할 수 있고 이런 장점이 있고, 이 컴퓨터 사양이 너무 낮기 때문에 MSX1 뭐 그것보다 떨어지는 그런 사양이기 때문에 사실 할 게 좀 없습니다. MSX1만 하더라도 뭐 그 당시 코나미 같은 대형 게임사들, 지금까지 이어져 온 그런 게임사들이 당시에 또 게임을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해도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는 뭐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뭐 MSX1 게임들이 포팅된 경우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거 한번 찾아봐서 하면 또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키보드 활용하기 너무 간단하기 때문에 여기에 뭐 라즈베리파이 제로2 아니면 오렌지파이 제로3라든가 라드사 제로 뭐 이런 것들 넣어서 리눅스 컴퓨터로 사용해도 되고, 요 키보드를 살려서, 그리고 바토세라라든가 레트로파이를 지원하는 single board 컴퓨터를 넣으시면 SD카드만 교체하면 이제 이렇게 전용 게임기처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런 front end의 경우에는 이 키들 그대로 다 사용할 수 있죠. 그냥 키보드로 게임하는 걸로 해서 뭐 그렇게 개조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레트로 컴퓨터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디자인 중에 하나였던 이 스펙트럼 ZX의 복각기 The Spectrum, 이런 식으로 뭐 게임만 즐기셔도 되고 어느 정도 개조가 되시는 분들 키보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부에 single board 컴퓨터를 넣기 어렵다 그런 분들은 그냥 여기에 뭐 Type-C 포트 같은 거 만들어서 꽂아서 연결할 수 있게끔 라즈베리파이 같은, 아니면 오드로이드 N2L 뭐 이런 single board 컴퓨터에 꽂아서 사용하면 또 재밌겠죠. 그것도 사실 요 C64도 그렇게 재밌는 게임은 없지만 이 스펙트럼보다는 좀 낫긴 하죠. 그래도 키보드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 구해 놓으신다면 여러 방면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바로 이 더 스펙트럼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